안녕하세요, 현모코치입니다. 오늘은 어, 나인올라잇 오기를 음, 이제 모집하는 공지를 올려서 교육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는 영상이에요. 나인올라잇은 저희가 겨울에만 진행하는 교육인데 매년 십이월부터 삼월, 사월까지 기본은 엠티비 파크를 입문하고 싶으신 분들, 혹은 이제 평소에 꾸준히 교육을 받기가 힘드신 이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남자 직장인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이에요. 그래서 목요일 야간에 하는 교육이고, 이제 이 교육을 어떤 분들이 받으시면 좋냐면, 일단 시즌이 됐을 때, 이십삼 년 시즌이 됐을 때 엠티비 파크를 본격적으로 입문하고 싶거나, 아니면 이제 다운힐 중심의 올마운틴 테크닉을 어, 체계적으로 집중적으로 배우셔서 이제 어느 정도 스스로 어, 자습을 하거나 스스로 해석을 하고 연습을 할 수 있도록 기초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에게 필요한 교육이고요. 어, 이번에는 저희가 매년 매년 이제 커리큘럼을 좀씩 업그레이드 해가고 있는데, 어, 올해는 이제 네 가지의 섹션으로 나눠 가지고 한 섹션을 한 달에 집중적으로 몰아서 배우고 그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는, 어, 요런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첫 달 십이월에는 어, 펌프 트랙에서 pumping and rolling, 우리가 산악 자전거를 타면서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되고, 특히 올마운틴이나 다운힐 파크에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게 이제 모구를 타는 거거든요. 그거를 이제 삼 주 동안 집중적으로 연습을 할 거고, 일월에는 이제 브레이킹에 대해서 두 번 배울 거예요. 이월에는 점프를 두 번 배웁니다. 베이직 점프와 레이싱 점프. 그 다음에 삼월에는 또, 어, 펌프 트랙만큼 중요한 이제 코너링을 삼 회에 걸쳐서 이렇게 배웁니다. 그래서 총 십 회의 교육인데 십이월에 세 번, 일월에 두 번, 이월에 두 번, 삼월에 세 번, 이렇게 해서 총 십 회의 교육이 진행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수강료는 이제 십 회에 칠십삼만 원으로 저희가 올해 책정을 했고요. 이제 주의사항이나 유의사항은 크게 없지만 헤드라이트와 핸들바 라이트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는 거, 야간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 개인 자전거와 그 다음에 보호대를 착용하고 오셔야 된다라는 거. 어, 유사 엠티비가 아닌 hardtail부터 전문 엠티비는 hardtail이든 풀샥이든 이엠티비든 전부 상관없이 교육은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미성년자와 만 육십 세 이상이신 분들은 이제 유선으로 먼저 상담을 받고 신청을 하셔야 하고요. 어쨌든 이번에는 좀 이렇게 작년과 다르게, 어, 딱 한 섹션씩 한 달에 몰아서 배워서, 어, 매달 앞쪽에 교육을 포진시켜 놨어요. 십이월은 십이월 일일, 십이월 팔일, 십이월 십오일 이렇게 해놨고, 저희가 뭐 영하 십 도 이하의 한파가 온다 그러면 한 주 정도는 뒤로 순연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어, 한 번에 배우실 때 좀 다음 전에 했던 걸 잊어먹지 않도록, 우리가 원래 격주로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는 한 앞쪽으로 좀 몰아놓고 잠깐 쉬었다가 또 한 섹션을 배우고 이런 식으로 가니까 아마 충분히 효과적으로 자전거를 잘 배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 교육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엠티비 아카데미 나인 공이 육이구팔 육이구팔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네, 그 다음에 교육 공지를 잘 읽어보시면 그 안에 대부분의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저랑 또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겨울을 좀 열심히 보내서 이십삼 년부터는 자전거를 또 재미있게 탈 수 있도록 교육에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